샬롬. 아멘. 너무나 소중한 시간을 서로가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하나님도 이 시간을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시며 몸만 왔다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서로 통하였다고 하죠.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서로 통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 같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우리 마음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같이 한 목소리로 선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며 이를 때까지 하리니. 아멘. 이 시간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깨닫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시간 우리를 기다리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의 마음을 가진 자. 네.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 다윗, 우리가 어른들끼리 예배 드릴 때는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 마음에 합하였다고 하고 평생 하나님과 앞에서 함께했던 그 사람 다윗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의 목표 중에 하나로 다윗을 닮은 삶을 지금 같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왕의 마음을 가진 자. 저번에는 하나님의 싸움, 그 하나님 싸움에 참여하라라고 했었다면, 그렇죠? 이제 왕의 마음을 가진 자. 하나님의 꿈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꿈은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계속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렇죠? 자꾸 귀등으로 흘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상대가 계속 그렇죠? 사랑을 고백할 때 그것을 자꾸 흘려버리면 그것도 죄가 되죠. 예. 그래서 뭐 T인 남편과 뭐 F인 뭐 저기처럼 그렇죠. 저도 초기에 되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캐치를 못 해가지고 저 막 마음을 상하게 하고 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상대의 마음을 받아주는 것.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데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래서 다윗은 왕의 마음을 가진 자. 얼마나 멋진 말인지 같이. 또한 말씀 준비하면서 위로가 되었던 것은 다윗의 삶을 보면 참 쉽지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계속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함께해 주시는 그 모습 보면서 여러 가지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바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본문 말씀 잠깐 이해를 돕자면 지금 저 앞에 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다윗의 무리들일 것 같고요. 저 그림을 보면 지금 다윗의 상황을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갑옷도 입지 않고, 그렇죠? 약간은 게릴라처럼 비정규군으로 원래 저번 주까지만 해도 다윗은 엄청 화려한 골리앗을 물리치고 그 다음에 군대 장관이 되어서 정말 화려한 삶을 살아갈 것 같았는데 지금 다윗은 지금 쫓기는 자의 위치가 되고 아주 힘든 상황에서 그일라라고 하는 저 성이 블레셋의 군대 공격을 받아서 둘러싸여 있을 때 지금 구하러 갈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그 상황에서 저렇게 자기들도 쫓겨나는 상황인데 사울 왕에게 그런 상황에서 다윗의 삶에 대해서 같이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왕의 마음이 없는 왕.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열심히 우리도 뭔가 우리를 지켜줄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왕을 구해서 첫 번째 왕 사울 왕이 이스라엘에 세워졌습니다. 근데 그 사울이 과연 왕의 마음이 있는 왕인가? 왕의 마음이라고 하니 <coughs> 왕의 마음이 무엇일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왕은 어떤 존재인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 것인가? 그렇죠? 왕의 가장 큰 중요한 점은 바로 백성들을 지키는 것이 되겠죠. 사울 왕은 어떤 마음이 그 안에 가득하였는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무엘상 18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8절에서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지금 이 장면은 지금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바로 그 다음 장면이죠. 골리앗을 물리치고 사람들이 막 다윗을 칭찬하니까 바로 즉시 사울 왕인데 이 사울 왕의 마음속에는 나라나 백성에 대한 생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다윗이 잘 나가자마자 바로 다윗에 대해서 주목하고 바로 그 다음 절 봐보면 그 10절 11절 봐보면 다윗이 사울 왕이 악신에 걸려가지고 뭔가 지금 마음의 심령이 되게 안 좋을 때 바로 다윗이 수금을 타는데 손에 있는 창을 가지고 바로 죽이려고 하죠. 이거 보면 아주 초반부터 바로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도대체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을 것인가? 그렇죠? 우리가 많이 그러죠. 높은 곳에 올라가면 그 권력과 부의 그 달콤한 맛에 취해서 이것이 다 자기의 것이라고 우리가 착각을 하죠. 내가 어떤 걸 누리게 되면 처음에는 감사하고, 사울도 되게 처음에는 감사하고 겸손한 왕이었는데 그것이 내가 누리다 보니까 이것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하죠. 이게 세상의 방법이고 세상의 삶이고, 때로는 우리도 그렇죠? 갑질 아닌 갑질이라고 해서 우리도 뭔가 높은 위치에 있었을 때는 가끔 그것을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게 사울왕의 모습이었죠. 근데 놀라웠던 것은 방금 말씀처럼 너무나 빠르게 좀 다윗하고 뭔가 그런 관계가 더 생긴 게 아니라 바로 골리앗이 죽이고 칭찬받자마자 바로 죽이려고 하는 모습 보면서 세상에 되게 차가운 모습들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빨리 죽이려고 하고, 또 22장 봐보면 다윗을 도와줬던 제사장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는 사울의 모습을 보죠. 자, 과연 역시나 세상의 왕으로 뽑아졌지만 겉모습은 왕이지만 왕의 마음을 소유하지 않고 자신의 권력을 다 자신의 나라, 나의 가정, 자기 아들에게 물려주고 내 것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 이것이 왕의 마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겠죠. 우리도 이렇게 우리 말끝마다 나나나나, 그렇죠? 나나나나나 이렇게 자꾸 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지는 않은지, 나의 가족, 나의 것, 나의 것, 그렇죠? 이 세상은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고 자꾸 외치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지키지 않으면 누가 나를 지켜줄 것인가? 그렇죠? 말 듣고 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내가 나를 지킬 수 없다는 게 허점이죠. 내가 아무리 움켜쥐려고 해도 우리는 결국 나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게 가장 큰 허점입니다. 내가 모든 걸 지키려고 하다가 결국은 안 되고 좌절하는 거죠. 헛 노력만 하다가. 그래서 두 번째, 왕의 마음을 가진 도망자. 그렇죠? 바로 다윗의 이야기가 되겠죠. 왕의 마음을 가진 도망자. 내가 비록 도망자여서 내 코가 석자이지만, 그렇죠? 내 코가 석자. 우리 애들이 있었으면 내 코가 석자가 무슨 뜻인지 물어볼 텐데, 네, 그래서 내 코가 석자란 말은 아닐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coughs> 지금 내가 감기에 걸리고 내가 힘들어서, 그렇죠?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누구를 챙길 것인가? 그렇죠? 다윗 지금 자기도 쫓겨다니느라고 자기를 도와줬던 제사장들마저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정말 최고 권력자가 자기를 쫓아다닐 때 어제까지만 해도 자기를 칭찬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적으로 돌아서는 거죠. 자기가 잠시 머무는 그곳이 전부 다 자기를 배신하고 적으로 돌아섰을 때 다윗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 그렇죠? 그렇게 쫓기고 있는 다윗에게 소문이 하나 들려오죠. 왜 굳이 다윗에게 들렸을 것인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 1절이었죠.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지금 자기도 도망자인데, 그렇죠? 가서 구하라고? 그럼 내가 그들을 구했을 때, 도와줬을 때 그들이 나에게 뭔가 해줄 수 있을까? 그들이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호해줄까? 이게 우리의 흔한 생각이고 합리적인 사고죠. 내가 뭔가 했을 때 저 사람들이 나에게 갚아줄 수 있거나 최소한 의리를 지킬까? 그렇죠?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주변 사람들이 막 열심히, 그렇죠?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바보처럼 내가 그들을 도와주다가 정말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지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했지만 결국 다윗은 스스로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그렇죠? 하나님께 물었을 때 도와줘라.
괜히 물어봤어. 그렇죠? <laughs> 하나님께 물어보면 대부분 도와줘라 하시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까 찬양 부르는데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 순간적으로 약간은 저 눈물이 살짝 나올라 했는데 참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라니. 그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생각 한번 해보면 아버지가 가족들을, 가정들을, 자녀들을 다 책임지기 위해서 그렇죠? 막 그렇게 그런 마음인데 그런 마음을 몰랐으면 차라리 좋지 않을까요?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 모르고 그냥 평안하게 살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순간 철들어 버리는 거죠. 그럼 그 마음은 편안하지 않고 너무나 부담스러울 텐데, 그렇죠? 우리가 정말 찬양은 그렇게 불렀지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싶을까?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을까? 너무나 부담스러울 텐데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어느 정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쉬운 길은 아니죠. 마찬가지로 다윗도 쉬운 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기들도 지금 힘든데 자기를 도와주러 온 사람도 병사들이 아니고 오합지졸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근데 같이 설득해가지고 가서 도와줬죠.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이 이 소식을 듣고, 그렇죠? 지금 이 그림이, 그렇죠? 오늘 왕의 마음을 가진 도망자, 그렇죠? 왕의 마음을 가진 다윗의 모습이라 했더니 이렇게 그림이 서치가 되더라고요. 어떤 그림인지 살짝 이해되십니까? 좀 자세히 봐야 잘 보이더라고요. 그림 잘 안 보여서. 저 밑에 어떤 작은 사람이 지금 그렇죠? 아주 부담스러운 사람을 업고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그렇죠? 누가 쓰러져 있을 때 모른 척하고 지나갈 것을 괜히 아는 척 해가지고 이렇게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그렇죠? 네, 중요한 것은 저도 넉넉치 못하고 저도 힘든데 내가 누구를 돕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그 모습을 누군가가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죠? 보고 계신다는 거. 근데 <clears throat> 한 가지 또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알게 하시지 않았다는 게 다행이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마 다윗이 그일라가 자기를 배신할 걸 알았다면 처음부터 도와주기 쉬웠을까요? 그래도 막연한 감정 가운데서 혹시나 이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네가 그일라를 도와줘라. 근데 그일라 너를 배신할 거야. 이렇게 알려주지 않으시고 도와줘라고만 말씀하시고 다시 또 나중에 또 하나님께, 그렇죠? 물어봤더니 같이 읽어볼까요? 12절 말씀 시작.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얼마나 참 바보 같은 상황입니까? 그렇죠? 기껏 도와줬는데 저 도움에 대해서 아무런 보답이 없고, 그렇죠? 오히려 더 배신을 때리고 되게 바보 같고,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준다고 도와줬는데 저 돌아오는 거 최소한의 뭐라도 있었으면 감사한 마음이라도 알아줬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오히려 뒤통수 치는 것 같고 괜히 내가 바보가 된 것 같고, 근데 성경에서 우리를 바보처럼 살아가라고 하는 것 같고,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그렇죠. 전혀 현실적인 판단으로는 안 맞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늘 물었고, 중요한 건 나중에라도 그일라가, 그렇죠? 그일라가 나중에라도 다윗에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문득 궁금해서 성경 뒤에 막 찾아봤습니다. 안 나오더라고, 이름이 다시는. 네. 그래서 그일라는 지금 <laughs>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국경 지역에 있어서 자주 이렇게 공격을 받기도 하고, 약간은 요새 지역이고, 그렇죠? 나름 그 안에 군인들도 있었을 텐데 요새니까, 그렇죠? 근데 자기들이 위기에 빠졌을 때 뭔가 군인 정신으로 그렇게 한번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뭔가 충성의 맹세를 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보면 참 바보 같고 손해보는 삶을 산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그 기록이 성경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남아있다는 거죠. 누가 기억하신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렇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봐보면 은혜라는 것이 내가 은혜를 받았는데 또 다시 그렇게 은혜를 갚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부모님께 은혜를 받았는데 부모님께 그 은혜를 미처 다 갚기 전에 부모님이 아프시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은혜를 갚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고, 대신 은혜의 대물림이라고 사랑의, 그렇죠, 이렇게 이어받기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받았을 때 은혜를 그쪽으로 갚기보다는 다른 쪽으로 갖고 이렇게 흘려보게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다윗의 삶을 기억하시고 지금까지 성경에서, 그리고 그 다윗이 그일라를 도와주고 비록 배신은 당했지만 그래도 그일라를 도와줬음을 누가 알까요? 하나님이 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겠죠. 지금 당장은 무서워서 사울이 두려워서 아무런 행동을 못하고 있긴 하지만 다윗이, 그쵸, 그렇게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마음이 있다는 것, 다윗이 왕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모두가 표현은 못하지만 기억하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계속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삶을 잘 봐보면, 여기까지 봐보면 되게 고생하고 바보 같은 모습인데, 도움을 다시 되돌림을 받지 못했지만 그렇게 바보같이 살아가는 그 모습, 그 모습이 바로 누구의 모습일 수 있다? 다윗은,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뭔가 상징하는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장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 안에 또 많은 실수도 했었고, 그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 결국은, 그렇죠? 진정한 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일 수 있겠죠. 다윗의 여러 가지 삶의 흔적들을 보면서 다윗이 이렇게 왕의 준비된 왕의 마음이 있었구나. 근데 그러면 다윗처럼, 다윗은 이렇게 한 번 배신당하고 그리고 다시 그 길을 걸어갔지만 늘 배신당하면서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분, 그렇죠? 진정한 왕의 마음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왕의 마음, 그리고 진정한 왕의 마음을 닮아가는 자, 누구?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선포 한번 해볼까요? 진정한 왕의 마음을 닮아가는 자.
닮아가는 자.
네, 그래서 배신당하고도 사랑으로 계속 돕는 진정한 왕. 그렇죠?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내가 배신당했지만 계속해서 붙잡아주는 그 모습. 그렇죠? 예수님도 배신을 당했죠. 많이. 제자들에게도 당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그렇죠? 그러면서도 배신당할 걸 알면서도 이제 다윗은 그일라가 배신할 걸 몰랐고 도와줬지만, 그렇죠? 예수는 제자들이 배신당할 걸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한다고 하셨고 계속해서 기회를 다시 주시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 봐보면 우리가 늘 잘 아는 장면처럼 모든 것을 배신하고 힘들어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 있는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부탁하셨던 것까지, 그렇죠? 부족한 줄 알지만 계속 성장을 위해서 계속해서 그렇게 기회를 주시는 분 바로 예수가 되시겠죠. 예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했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구절 중에 하나가 이 마태복음 12장 20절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상한 갈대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아멘. 이건 상한 갈대니까 별로 가능성이 없어 보여. 그러면 꺾어서 나머지 갈대들에게 더 좋은 양분을 주는 것. 이게 세상의 방법이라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것. 꺼져가는 심지, 이거 다 꺼져가네, 그냥 꺼버리고 다른 걸 킬까? 라고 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더 기회를 주시는 것. 마지막에 봐보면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인가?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결국은 이기게 하는 그 과정까지 계속해서 예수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시면서 결국은 이렇게 이기게까지 성장시켜 가시는 마음이 예수의 마음이죠. 우리가 자꾸 뭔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마다, 그렇죠? 그래, 너 기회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까지 아니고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면서 성장시켜 가시는 거. 이길 때까지. 이게 바로 왕의 마음. 그렇죠? 왕은 백성을 사랑하는 거죠. 백성이 있어야 왕이죠. 백성이 없이 자기만 있으면 왕이 아니죠. 그렇죠? 나나나나 나만 하면서 다 죽여버리면 왕이 아니죠. 그냥 하나의 가장이나 뭐는 될 수 있겠지만 저 백성이 있어야 왕인데 예수는 모든 백성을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성장시켜 가시는 모습. 아멘. 자, 그래서 이 예수를 어떤 왕이라고 합니까? 참 <laughs> 예수를 부르는 별명이 많은데 바보 같은 왕이라는 말도 우리가 쓰죠. 그 바보처럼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주고. 저번에 조은이가 잠깐 물어봤던 것 같아요. 차 타고 가는데 왜 사람들이 죄를 짓는 걸 자꾸 놔두냐고. 오, 이런 질문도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한 번씩 심오한 질문을 훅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왜 그러실까?
죄 진다고 바로 쳐버리면 누가 살아남겠니? 그렇죠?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허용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성장할 때까지. 이게 왕의 마음을 넘어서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렇죠? 왕은 백성 사랑하지 않으면 다 쳐버리겠지만 그렇죠? 진정 백성을 사랑하고 아버지의 마음이라면 사랑하고 그렇죠? 사고치고 그런 아들도 아픈 손가락이라고, 그렇죠? 계속 붙잡고 가잖아요. 그렇죠? 그 왕은, 예수는 섬김의 왕으로, 진정한 왕으로, 그렇죠? 낮은 자의 친구가 되신 왕으로 오셨잖아요. 예수의 마음 봐보면 긍휼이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그렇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표현할 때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랑도 시기도 하지 않고, 그렇죠? 그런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런 왕의 마음을 가진 것을, 그렇죠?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왕을 구했을 때 정말 그 왕은 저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면서, 그렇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렇죠? 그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책임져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왕인데 그 모습을 하지 않고 권력에 취했던 자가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백성을 사랑하고 내가 비록 힘들지라도 일단은 구해주고, 그렇죠? 때로는 내가 잘못할 때도 있지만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모습까지, 그게 바로 진정한 왕의 모습이고, 그래서 성경에 봐보면 모든 후대의 왕에 대한 심판의 기준은 다윗의 길로 행하였더라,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렇죠? 그러면 우리도 다윗의 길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겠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약성경 봐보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coughs> 우리를 택하셨어요. 택하셔서 너 혼자 살아가라고 하지 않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셨어요. 제사장은 그 역할이 예배가 드려지게 하는 자라고 그랬죠. 그렇죠? 근데 제사장은 한 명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구약시대 봐보면 제사장들이 우르르 있고 같이 함께 예배가 드려지게 하는, 이곳에 있는 모두가, 우리 모두가 예배가 드려지게 하는 자. 그렇죠? 아까도 아버님께서 저 주보가 이거 틀렸네. 아, 맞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서로 협력하고 합력해서 예배로, 그렇죠, 지어져 가는 것. 우리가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게 누군가 한 분은 뭐지 하면서 이렇게, 그렇죠, 실망하지 않도록 미리 알려주고 같이 예배가 드려지게 하는 우리 모두가 그 생각도 했어요. 교회에서는 이렇게 목사가 앞에 나와서 설교를 하면 되게 막 중요해 보이지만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으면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지 못하잖아요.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하면서 이 공간에 같이 예배를 함께 드리고 예배가 함께 드려지게 하는 자예요. 나는 방관자처럼 와서 그냥 앉았다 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을 대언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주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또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얼굴이 너무나 굳어 있다면 하나님, 저는 저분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지만 어떤 일이 있었든 간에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마음을 녹여주세요라고 그렇게 함께 예배가 드려질 수 있게 하는 자가, 그렇죠, 제사장들이죠. 특히 왕 같은 제사장이라.
성경 말씀에서 이거 영어로 봐봤더니 로얄, 그렇죠? 로얄을 왕족 더니 왕족. 우리는 다 왕족 출신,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찬양이 있었는데 왕 왕 왕 왕 나는 왕자다. 기억하신가요? 아신가요? 0000도 있었죠. 나는 공주다라고 해서 네. 주로 이렇게 어르신 이렇게 아시고 청년들은 모르나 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로얄 패밀리 왕족이란다. 왕족. 왕족의 역할은 무엇이냐? 아까 그랬잖아요. 왕족은 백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각자가 왕족이면 내가 책임지는 백성이 있고 그 백성들이 어떻게 돼야 돼요? 예배가 드려질 수 있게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아까 우리가 가장이고 우리가 부모면 자녀들이 예배가 드려질 수 있게 책임을 지고 함께 예배를 드려주고, 아담과 하와가 가장 실수했던 부분이 가인과 아벨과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해서 자기들끼리 예배 드리게 하다가 그렇게 사단이 난 거잖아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백성이 누굴까? 꼭 내가 나이가 많아야지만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셨으면 먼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통해서 예배가 그 가정에 그 장소에 흘러가야죠. 그래야 우리가 왕 같은 우리의 백성들을 책임져주고 제사장 예배가 같이 드려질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그렇죠? 아까 이 말씀의 가장 뒤에 말씀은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포하지 않고 계속 나만 생각하면서 나나나나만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의 마음, 왕 같은 그 제사장 직분을 버리고, 그렇죠? 사울의 길을 따라가는 거죠. 우리는 진정한 왕을 닮은 왕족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그렇죠? 왕의 마음을 가진 자로 성장할 수 있을까? 무엇을 해야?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은 다윗의 고난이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왕이 기름
그렇죠? 다윗의 고난은 사울이 자기를 쫓아다니기 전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형 엘리압이 다윗을 막 무시하고 말하는 거 보면 처음에 기름 부음 붙자마자 주변에서와 다른 형과 저기들의 시기와 질투, 그렇죠? 네가 뭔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그렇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자마자 그때부터 다윗의 고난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난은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 왜 이렇게 고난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왕의 마음을 닮은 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할 때 다윗이 혼자 그 길을 가지 않았다는 거죠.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합니까? 코치가 필요해요. 자기 혼자 훈련 계획을 짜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되지? 그러면 정말로 위대한 선수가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위대한 선수들은 대부분 위대한 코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선수 스스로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그렇죠? 감사하게도 우리에게 명코치가 있어서 우리의 훈련 계획을 다 짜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일에 빠져 있을 때는 물론 기다려주시기도 하고 기회를 주시기도 하고 허용해 주시죠. 근데 착착착착 하나님의 계획 따라서 우리를 계속 성장시켜 가셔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 같고 지금 내가 서 있는 게 아직 잘 모르겠어. 다윗에게 그렇죠, 그일라가 어떻게 될 것인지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 한꺼번에 알려주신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셨어요. 미리 많이 알면 실망할까 봐. 그일라가 다윗을 배신할 걸 알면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그걸 도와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왕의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왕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건 많은 게 아닌 것 같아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선수가 할 일은 코치만 바라보면 돼요. 코치를 바라보면서 그럼 코치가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이렇게라고 알려주죠. 코치가 앞으로의 모든 훈련 계획을 한꺼번에 다 알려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질려가지고 저 안 해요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오늘 나와 함께 하자, 오늘 나랑 함께 이만큼만 하자라고 하다 보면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면서 그렇죠, 코치를 닮은, 그렇죠, 왕의 마음을 가진 자로 성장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는 내가 이곳에 안주하고 또는 이곳에 군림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라는 게 아니라, 그렇죠, 책임지라. 나에게 그 영혼을 보이게 하신 거, 나에게 그렇죠, 이곳에 보내신 건 하나님께서 그 지역을 책임지고 하나님 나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 지역을 내가 책임져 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퍼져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우리가 너무 그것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또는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너무나 답답하고 아까 배신당하는 것 같고 너무나 막막할 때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아무도 우리의 수고를 몰라주고 이 길이 정말 생산성 없는 길처럼 보일지라도 누구는 아신다? He knows. 그분은 아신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리멤버, 기억하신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가 그것만 바라보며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돌봐야 할 백성이 누구일까요? 아직 안 보인다면 그것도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매일매일 말씀과 함께 거하고 말씀과 함께 예수를 따라갈 때 하나씩 하나씩 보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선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너희는 자기 이름 집어넣어서 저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그의 소유된 백성. 같이 두 번 선포하면서 하나님, 내가 잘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선포합니다. 시작. 너희는 영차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명길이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